자, 아칸에서 흑룡반지 하나 융합한 족지스의 트래블러 명성 35,891이고요. 지금 엠블렘도 하나도 안 박았어요. 다 비어있는 상태고 상하이에만 화려한 작 박아놨고, 저번에 보여준 여행시작 트래블러 패키지, 그 다음 이벤트 아이템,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안 썼어요. 이것도 아라드 로얄 패스고, 이 상태에서 이벤트로 준 마부 다 하고, 룬도 지금 다 common, uncommon 이런 룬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개판이에요. 기계혁명 개전 가보겠습니다. 바칼레이드랑 보상은 똑같아요. 단지 재료 개수 차이, 그거라고 보셔도 돼요. 여기는 경매가 나와요. 바칼레이드는. 여기는 안 나오고. 그 대신 개전은 난이도가 훨씬 쉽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깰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도전해볼게요. 저도 이 캐릭터 개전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퍼스에서도 개전 안 돌아봤어요. 참고로. 아, 그리고 기계혁명 개전이랑 이스핀즈도 마찬가지고 외전 퀘스트에 있을 거예요.
곧 흥미로운 일이 생길 것 같군.
이런 것들. 재료 추가로 더 주는 거 있는데 이거 받아두세요.
머리 아파.
전부 다.
로자, 이거 좀
다시 고민해 보세요.
이거는 명성이 안 돼서 아직 못 받고. 이런 외전 퀘스트 깨고 나서, 아니, 받고 나서 클리어해주시면 재료 더 줍니다. 브금 최대로. 수리는 하지 말고 수리 쿠폰 써야 되니까.
모험가님, 들리십니까?
오늘 날씨는 어떠려나?
이제부터 작전의 원활한 수행을 위해 상황을 무장하겠습니다.
OP팩을 먹고 가도 되고, 시작하면 여기 분노 1단계라고 나와 있잖아요.
전장에서 매우 강력한 에너지가 감지되었습니다.
웬만하면 분노 단계가 없는 애를 먼저 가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용 한 마리가 쓰러질 때마다 나머지 애들이 분노 상태 1단계가 추가돼요. 그럼 얘를 먼저 가면 나머지 애들은 1단계니까 2단계가 되겠죠. 그리고 둘 중에 아무나 하나를 가면 나머지 애는 3단계가 되겠죠. 3단계가 되면 데미지도 증가하는데 내가 걔한테 입히는 피해도 15% 증가해요. 그래서 위기이기도 하지만 그거를 오히려 기회로도 이용할 수 있는 high risk high return buff가 있습니다. 근데 얘를 먼저 가버리면 얘는 1단계 1단계 이렇게 되니까 안 될 수도 있어서 웬만하면 얘를 먼저 가는 게 좋다. 네, 속성은 그냥 취향 차이예요. 아무거나 가셔도 돼요. 요거는 경력 브루트인데 얘는 안 잡아도 되니까 그냥 위로 올라갈게요. 얘 지나가고 나서 이렇게 대기했다가 맵 잘 보시고 올라가고.
브레트.
아, 뭐야?
날아간다.
지나간 거 아니었어?
이제 아군도 좀 더 수월하게 움직일 수
너무 급하게 갔나? 그리고 여기 네임드들이 있는데 네임드들은 잡았을 때 데미지 증가 이런 버프는 없어요. 초보 유저분이시면 모든 권역마다 이렇게 insert 키 누르면 상황판이 열리잖아요. 보시면 개전이 사룡의 권역, 냉용의 권역, 광용의 권역 이렇게 세 구역으로 나눠져 있어요. 여기는 구역이 아닌 곳들. 근데 여기 구역 하나마다 OP팩이라는 상자가 있어요. 그것 가면 데미지도 증가하고 코인 사용 개수도 하나 늘어난단 말이죠. 그래서 초보 유저분들은 용용이랑 네임드들을 먼저 잡기 전에 권역을 다 돌아서 OP팩 3개를 먹고 풀 버프 상태에서 돌아도 좋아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초보들은. 네임드들은 데미지 증가 버프는 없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가셔도 돼요. 얘는 만약 안 잡으면 사룡의 독 데미지가 엄청 강해져요. 얘는 냉용한테 맞았을 때 빈결 추가로 걸리는 디버프. 그리고 얘는 광용의 데미지가 존나 세지는 디버프. 그냥 그거예요. 컨트롤 잘하면 무시하고 가도 되고, 그게 시간을 더 아낄 수 있죠. 아! 이렇게 만약 안 나왔으면 다시 뺑 돌아가야 돼요. 만약에 자기가 OP팩을 먹을 거면. 저는 웬만하면 그냥 가는 편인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먹는 거. 아, 여기 있다. 이렇게 생긴 게 OP팩.
신체 한계를 극복할 수 있도록 설계된 우리 연합군의 야심작이지.
데미지 증가, 코인 추가. 이렇게 한 칸 나와 있죠. 데미지 3% 증가, 그 다음 또 먹고 또 먹고.
이런 비정상적인 오염 망조수.
3개 다 먹으면 10% 증가했을 거예요, 아마.
이곳은 사령 스피라치의 본거지 같군요.
사룡은 여기 파란색 좀비 때리면 독이라는 걸 흡수할 수 있는데 데미지가 크게 올라서 이거 먹어주고 딜하면 좋아요. 데미지 20%나 오릅니다. 그리고 이거 먹고 나서 초록색 바닥 다 지워주고. 중요한 스킬 쓰기 전에는 먹어주면 좋아요. 지속시간이 짧아서 계속 먹어주는 게 좋아. 아, 맞다. 나 cancel backstep 안 찍었는데. 얼씨구?
사령의 행동이 심상치 않아.
패턴 나오면 바로 파란 독 먹고 좀비들 다 지우세요.
조심하세요.
이 좀비들을 다 지우고 모든 구슬을 먹으면 돼요.
상당히 오염된 망조로군요.
아!
스피라치가 주장하면 매우 위험할 겁니다.
오, 쫙쫙 밀리네. 벽에 대고 연속 3번 쓰는 거 실화냐, 이 새끼. 똑똑하네.
좋습니다. 이제 스피라치가 흡수할 건 아무 사룡 스피라치 에너지 반응 상승. 좋습니다.
기다렸다가 파란 독 먹고 무력화까지 터졌으니까 개극. 이때는 때리면 원 범위가 줄어들어요. 적당히 줄이고 나서 밖으로 나가고. 어? 아, 뭐야. 너무 무지성 딜했네. 아, 나 만화를 안 보고 있었어. 얘 만화가 체력이지? 뭔가 알 수 없는 위화감이 있더라.
생체 반응이 사라졌습니다. 이미 부패된 것은 되돌릴 수 없나 보군요.
그니까요.
회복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45,000인데 OPP가 하나 먹었다고 딜이 이렇게 나오네. 그 다음 저는 냉용을 가볼게요.
기운이 비정상. 잠시도 행동은 그렇지 않으면
위치한 전장에 급격한 기온 저하를 감지했습니다.
보통 다 광용을 제일 어려워하더라고요. 광용 패턴이 어렵긴 해요, 개전은.
냉용 스카사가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바칼레이드보다 더 어렵다 이런 얘기도 나올 정도. 사룡은 유일하게 데미지 증가 버프가 없어요, 개전에서. 그래서 그냥 바로
혹한의 기운이 진동에 민감한 것 같군요.
극딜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바닥에 균열 없는 곳으로 가세요. 그럼 피해져요. 이 얼음은 평타 치면 내가 흡수할 수 있는데 가까이 가서. 무력화 터졌으니까 진각성 뻥!
지속적인 기온 하락 관측.
여기는 멀리 멀리 떨어지세요. 그 다음 안으로 들어가고 또 안으로 들어가고 또 이동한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고 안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 떨어져 있다가 이렇게 원 안으로 들어오면 끝.
숨쉬는 것조차 쉽지 않겠군요. 조심하세요.
연출 보소. 이 phase부터는 이 얼음 있죠. 저 가까이 가면 흡수할 수 있잖아요. 평타 치면 키울 수 있고 가까이 가면 흡수할 수 있는데 최대 단계야. 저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상태에서 쳐서 흡수한 다음에 한 번, 두 번 찍고 점프해서 내려 찍기 전에 이렇게 점프하면 특수 빙결 상태로 피할 수 있어요.
스카차의 움직임이 뭔가 다릅니다. 상황에 대비하세요.
요거도 같은 방법으로 피해주면 되는데 요거는 그냥 바로 이렇게 극딜해주면, 아이씨 뭐야, 나 이거 한기 게이지 찼었네.
강한 인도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대비해야 합니다.
냉룡의 HM 이 패턴이 가까이 가서 채우고 그냥 바로 점프해서 이렇게 얼으세요. 그럼 바닥에 있는 이 균열들 없어지잖아요. 없는 곳으로 가세요. 이러면 피해져요. 지금 중간중간에 계속 오는 게 원래는 안 얼어야 되는데 스테이지 안 잡으면 저런 디버프가 있어요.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아이고.
기운이 급격하게 약해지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영어는 이거 흡수해서 먹어준 다음 얘가 브레스 뽑기 전에 점프해서 얼면 피해져요.
생체 반응 소멸 확인. 주변 기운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미세하지만
개전에 상황판 있는 거 모르셨구나. 보통 안 보다 보니까 그럴 수 있어요.
강력한 충격이 되어 돌아올 거다.
자, OP팩은 안 먹고 갈게요, 그냥.
난폭한 진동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근처에 광룡 히스마가 있다는 뜻이겠죠.
히스마는 기믹만 알면 되는데 얘 가끔 부위 파괴 표시가 뜰 때 있어요. 그때 그 부분을 평타로 슬슬 긁어주면 얘 비늘을 부술 수 있어요.
히스마의 힘이다.
이렇게. 그 다음 비늘을 먹으면 받는 데미지가 증가하지만 내가 히스마한테 주는 데미지도 증가해요.
잘 활용한다면 같습니다.
아, 스킬로 피하라고 했는데 스킬 없었네.
히스마가 광분을 받았습니다. 피해 집중해야 합니다.
얘는 이 비늘만 잘 먹어도 돼요. 그리고 얘가 비늘을 먹을 때마다 광분 게이지도 차오르는데 이게 꽉 차면 방금 전에처럼 미친듯이 발악하는 패턴이 나와요.
시간을 뭉 때린 것 같습니다. 엄청난 힘이군요.
그래서 이점도 있지만 페널티 아닌 페널티도 있다는 거.
강한 울음소리가 울리고 있습니다. 땅의 진동에 유의하십시오.
이때는 퀵 스탠딩 꾹 누르고 있으면 뻥. 그 다음 비늘 시원하게 다 벗겨주시고, 비늘 먹어서 증대 먹었으니까 바로 2차 각성 쿨 있으면 켜주고,
집중해야 합니다.
강본 패턴 때는 땅울림 저 게이지 보이시죠? 저 꽉 찰 때마다 땅에 발을 딛고 있는 유저는 큰 피해를 입어요. 그래서 땅울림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보통은 점프해서 피하시면 돼요. 아이고, 잘못 점프했다. 비늘을 계속 벗겨주고, 얘는 기다리고 있다가 슥 지나가면 그 자리로, 슥 지나가면 또 그 자리로, 그 다음 바깥 범위로 넘어가서 피하고, 또 비늘 나오면 시원하게 효자손으로 긁어주고, 비늘 증대 먹었으니까 바로 그냥 진각선까지 극딜.
지하에 큰 진동이 감지되었습니다.
뿔. 와, 아 이게 맞아? 이렇게 하면 컷.
놈이 발생시킨 진동도 옅어지고 있습니다.
엄청 쉽죠? OP팩 하나만 먹었는데. 그리고 저도 처음이라 실수 많이 하는데 16분밖에 안 걸리네. 이거 스펙 엄청 안 좋은 거예요. 일주일에 이렇게 한 번만 돌아주면 된다. 아, 생각해보니 나 캠프파이어를 아예 안 썼네. 근데 쓸 일이 별로 없긴 해요. 내가 만약에 아칸이 아니라 상변 불배하면 썼을 텐데 저 물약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지금. 그러다가 체력 없는 것도 깜빡하고 <laughs> 사령에서 한 번 죽었는데 아시죠? 아예 안 먹었단 말이죠. 이거는 속도 증가 물약이고 이거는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체력 물약은. 아칸이 이게 좋아요. 유지력이 미쳤다는 거. 원래 초보들은 개전에서 물약 부족해가지고 잘 죽거나 코인에스 다 써서 후퇴해서 재입하고 그런 경우도 많은데 초보가 아칸을 들면 물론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생존력이 엄청나다. 그리고 지금 방금 전에 보여드렸지만 완전 개판. 스위칭도 max 레벨도 아니고 룬도 무슨 이상한 안개포고 초록색 커멀론 이딴 거로 대충 세팅해놨는데도 개전 OP픽 하나 먹고 매우 쉽게 클리어가 된다. 그만큼 트래블러가 좋다는 거이기도 해요. 데미지가 미쳤어요 지금. 이렇게 되면 최종 컨텐츠 끝난 거예요 사실상.
그리고 개전은 돌아서 나온 장비들, 얘네들은 마이스터 실험실보다 명성이 훨씬 높잖아요. 이런 걸 완전 성장해주면 좋은 거예요. 자, 제가 끼고 있는 2240짜리 명성, 저기 보면 성장 옵션 총 레벨이 232라고 나와있죠. 피해 증가 아래 보라색 글씨로 232야. 근데 여기에 이거는 마이스터 실험실 마스터에서 먹은 상위인데 요거를 완전 성장하면 2333이죠. 얘는 230이고 성장 옵션 총합이. 근데 얘는 딱 봐도 높잖아요. 257 훨씬 높죠. 20 몇 정도. 얘 완전 성장하면 2398 훨씬 많이 오르죠. 그래서 개전에서 먹은 장비를 완전 성장하는 게 제일 효율이 좋다. 당연히 바칼레이드를 갈 수 있으면 거기 장비만 완전 성장해도 돼요. 그리고 만약 내가 이 장비를 먹여서 명성 38,000 뚫으면 차원회랑 갈 수 있잖아요. 그 차원회랑 장비도 완전 성장해주면 좋아요. 그 다음 내가 계속 완전 성장하다가 명성 4만이 됐어. 그럼 바칼레이드 갈 수 있죠. 그때부터는 바칼레이드 장비 말고는 일반 성장해도 되긴 해요. 아니면 저번에 알려드린 것처럼 다 모아. 마이마 돌면 이런 장비 나오거든. 봐봐요. 이게 개전에서 먹은 장비인데 마이마에서 먹은 장비 똑같은 거 나왔죠. 이렇게 존나 모은 다음에 합쳐요. 하나로. 커스텀 에픽은 똑같은 옵션 장비가 없기 때문에 하나로 이렇게 합치는 게 안 되지만, 똑같은 장비 이런 고정 에픽들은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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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모았다가 나중에 완전 성장 한번 스르륵 쓱 이러면 비용 개꿀. 해서 이렇게 모았다가 한 번에 하는 거 보통 도시락이라고 하는데, 도시락을 할지 아니면 본인이 먹자마자 바로 완전 성장할지는 자기 플레이 스타일대로 하면 돼요. 나는 빨리빨리 spec up 하고 싶어. 그럼 당연히 최대한 빠르게 완전 성장을 하는 게 좋겠죠. 근데 나는 천천히 해도 돼. 상관없어. 나는 돈을 많이 아끼고 싶어. 그러면 도시락이 최고예요. 왜냐면 완전 성장 한 번 하는데 골드만 해도 얼마가 들어요. 골든벨이 지금 430개나 들죠. 43만 골드에 힘의 정수 5개. 이렇게 되면 이거 개당 1,000원 정도 잡아서 거의 한 60만원 이상? 80만원 이상? 이 정도 든다고 치면 한 번 누를 때마다 80만원 드는데 이거를 막 20몇 개, 30몇 개 하면 얼마나 많이 들겠어요. 그래서 도시락으로 하는 게 골드는 훨씬 많이 아낄 수 있다. 그리고 기계혁명 개전 한 판을 클리어해서 이벤트로 기계혁명 고정 옵션 에픽 장비, 기계혁명 고정 옵션 에픽 장비 선택 상자도 주고, 이런 상자를 어떻게 쓰시는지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자기가 세팅을 아칸에서 변경할 거면 변경할 세팅의 장비들을 받아주면 돼요. 예를 들어 내가 상병 불배하러 갈 거다. 그럼 흑화의 구속 팔찌 이런 거를 부위별로 따다다닥 받아줘야 되겠죠. 근데 안 바꿀 거면 일단 가지고 계세요. 나중에 쓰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관 성장 이런 거 가격 비용 저렴하게 해서 쓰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당장 쓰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이벤트가 39일이나 남았기 때문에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퀘스트 클리어해주고 쾌성열차 트래블러 눌러서 차근차근 스펙업 미션에 개전 깨기, 명성 36,000 달성하기. 이건 아직 못했는데 지금 당장 안 한다고 죽는 거 아니니까 얘네들 성장하면 바로 돼요. 근데 저는 천천히 할게요. 받고 이거 까주면 와, 완전 성장권 6개 게이드. 이렇게 차근차근 올려서 명성 38,000을 찍고 차원회랑까지, 차원회랑 깨는 것까지 목표네. 조만간 차원회랑 깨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딱 스펙으로. 이 극복의 무용담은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가서 레미디아 바실리카 여기 가면 여기 모순의 성배 누르고 무용담 교환 누르세요.
등잔 밑이 어두운 법은 언제나 같아요.
그럼 이스핀즈나 기계혁명 개전 또는 바칼레이드 아니면 차원회랑에서 클리어하면 이 무용담이 나와요. 각각 컨텐츠마다. 그거를 주마다 골드로 90번 교환할 수 있고 증표로 90번 교환할 수 있는데 방금 전에 걔 상태에는 기간제예요. 매주 목요일마다 초기화돼요. 지금 보면 기간 4일 남았다고 나오죠. 그래서 그 전에 써주는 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근데 무자본 소과금 유저들은 골드로 먼저 바꾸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당연히 가장 좋은 건 커스텀 이런 것들인데 자기가 돈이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이스핀즈랑 기계혁명이랑 차원회랑 전부 다 커스텀 에픽 장비 항아리 일주일에 한 번씩 구매할 수 있어요.
굽어보실 걸세.
이거를 우선적으로 구매하는 게 좋고, 만약 지금처럼 월초 되기 직전이다 그러면 큐브가 좋긴 해요. 커스텀 에픽 장비 항아리 하시거나 가장 우선이 커스텀 에픽 장비 항아리, 그 다음에 큐브 사시고 이런 거 구매하셔도 돼요. 여기에서 얻는 것들은 옵션 레벨이 높게 나와요. 그래서 이걸 받은 다음에 얘를 완전 성장하는 방법으로 명성을 추가로 더 올릴 수 있어요. 여기에도 이스핀즈 고유 에픽이 있고 기계혁명도 고유 에픽, 차원회랑도 고유 에픽 나오죠. 제가 한번 까볼게요. 이거 받은 거 있는데 이렇게 나오는데 차원회랑 고유 에픽 아무나 하나 받아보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걸 받을 수 있다면 쫙 한번 봐보세요. 얘는 2389 명성, 2442, 2408, 2381, 2029, 2292, 2246, 2198, 2155. 이렇게 되면 반지가 제일 낫죠. 그럼 반지를 받아도 돼요. 명성을 한쪽만 몰빵해서 쭉 올리는 건 효율이 매우 안 좋아요. 잘 안 올라요. 일정 이상 레벨부터는 잘 안 오르니까 최대한 다 비슷하게 맞춰주는 게 좋아요. 그럼 얘네들은 높은데 나머지들은 엄청 낮으니까 가장 낮은 게 또 반지죠. 그럼 반지를 받는 게 좋겠죠. 반지 받아보면 옵션 레벨이 총합이 257, 방금 기계혁명 개전에서 먹은 거랑 비슷하죠. 그래서 이거를 성장해도 돼요. 이러면 개꿀. 완전 성장하면 한번 눌러볼게요. 원래 2155였는데 2389까지 오르죠. 개꿀. 근데 이거 또 모아놨다가 합쳐서 도시락으로 올려도 되고 아니면 바로 완전 성장해도 되고.